원피 소요량이 어마어마해요. 지금 후드 부분부터 보시면은요.
음. 와, 완전 핏.
후드가 그냥 후드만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카라로도 딱 연출할 수 있게끔 더블 후드로 들어갑니다.
음.
완벽한 후드, 여기에 카라 연출까지 한 번 더 카라가 더 들어가는, 그러니까 후드 코트 가운데서도 밍크 소요량 엄청난 거고요. 이렇게 완벽하게 럭셔리한 밍크 후드 코트가 연출되려면 양면이 다 밍크여야죠.
그죠.
보통 이 후드에 들어가 있는 밍크 소요량이 일반적으로 팔 정도를 만드는 밍크 소요량이 됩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후드를 밑단으로 연결한다?
음.
발목까지 와요.
진짜.
어마어마한 밍크 소요량이 이 후드에만도 들어가게 돼요.
음.
그래서 후드 달린 건 짧아도 비싸고 베스트여도 비싸죠.
그쵸.
완벽하게 양면을 밍크 100%로 해드린 후드에 그것도 더블 후드 카라. 그리고 길이감도 보시면 제 키가 1m 한 64 정도 돼요. 65가 조금 안 되는데 이렇게 길어요. 그러니까 후드 길이까지 합하면 한 124cm 나오고요.
음.
이 길이만 해도 지금 85cm, 77 기준으로 이렇게 나와요. 저 5 사이즈 입고 있는데 굉장히 넉넉한, 제 무릎이 여기입니다. 무릎하고 얼마 떨어지지도 않죠.
음.
진짜 롱코트입니다. 역시나 이거 길이감도 돈이니까 제가 한 보통 몇 년 전에도요, 요만큼 오는 일반적인 카라의 밍크 코트도 100만 원 넘게 진도 밍크 코트는 소개해드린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.
와. 맞아요.
오늘 마지막 생방송으로 물량도 얼마 없으니까요. 얼른 오세요. 70만 원대 웬말? 저희 적립금도 5만 원 더 돌려드릴 거잖아요. 최대 5만 원 적립금에 5만 원 할인까지 최대치가 되기 때문에 저는 홈앤쇼핑에서 어떻게 보면 모바일 앱이 진도의 밍크 코트 이 코트를 구입하시기 가장 좋은 혜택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요.
음. 와.
제가 이제 블랙 컬러로 이제 기본으로 딱 70만 원대로 딱 입고 있는데 이걸 누가 70만 원대로 할까요?
음.
요즘 옷값이 천차만별이죠. 스파 브랜드에서는 너무 저렴합니다. 근데 백화점의 하이엔드 브랜드에서는 조금 만들고 굉장히 고가 정책을 쓰고 있죠. 겨울에 코트 한 벌이 그냥 울 코트도 100만 원대 이래요. 뭐 캐시미어 코트다, 알파카 코트다 이러면 200만 원대도 넘어갑니다. 진도의 밍크 100%의 후드까지 달린 이 롱코트가 이 가격대면 이거는 그냥 밍크 올해 나 구입 계획 없는데 하셔도 이거는 구입해 놓으셔야 나중에 후회를 안 하시는 가격이 될 거고요. 밍크 모질 블랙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역시 진도에서 밍크 수급 능력은 국내 탑이잖아요.
그럼요.
최고잖아요. 밍크 퀄리티가 달라요.
어디서도 못 흉내내는.
그쵸?
음. 와, 진짜 단모 장모의 그 빼곡함과 보석같이 반짝이는 이런 커팅감 보시고 모질의 방향과 이 터치감은 진도의 그 기술력을 못 따라옵니다.
반짝반. 네. 제 소매입니다. 소매 넉넉하게.
음.
소매 줄이는 건 진도에서 무료로 해드립니다. 진도의 본사의 관리 다 받으시는 거고요.